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당시 헤롯은 대헤롯의 손자입니다. 대헤롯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 아기들을 죽였던 헤롯입니다. 오늘 사도 야고보를 죽인 헤롯은 대헤롯의 손자인 헤롯 아그립바 1세입니다. 하나님께서 헤롯 아그립바 1세가 사도 야고보를 죽이려 하는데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다시 말해 야고보의 죽음을 허용하십니다. 야고보가 죽은 것을 보고 유대인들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베드로를 잡아 죽이려 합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베드로는 죽지 않게 구해 주십니다. 헤롯이 베드로를 잡아 옥에 가두었습니다. 도망치지 못하도록 쇠사슬로 묶고 군인들도 붙이고 파수꾼도 두어서 아주 철저하게 가두었고 지켰습니다. 그리고 유월절 후에 끌어내서 죽이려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베드로를 옥에서 이끌어내십니다. 살려주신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 야고보와 사도 베드로입니다. 왜 야고보는 죽게 내버려 두시고 베드로는 살리셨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첫째로 야고보의 죽음은 하나님 탓이 아닙니다. 야고보는 왜 죽었죠? 헤롯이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헤롯의 손에 의해서 죽은 것입니다. 야고보의 죽음의 책임은 하나님이 아니라 헤롯에게 있습니다. 그 다음 둘째로 하나님께서 야고보를 살리셔야 하는 책임이 있나요? 그게 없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 죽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정하신 것입니다. 지금 죽으나 나중에 죽으나 어차피 죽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헤롯이 죽이려 할 때 살리신다면 오히려 왜 살리시는가? 살리셔야 하는 이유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살리신다면 왜 살리셔야 할까요? 이후에 베드로가 사도행전에 한 번 더 등장합니다. 언제 등장하냐면 예루살렘 회의 때 등장합니다. 할례 문제 때문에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살리셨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살리신 이유를 분명하게 밝히지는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 회의까지 베드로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쭉 사라져 있습니다. 그러다가 예루살렘 회의 때 등장해서 할례 문제에 중요한 발언을 하는 것을 보면서 혹시 이 일을 위해서 살리신 게 아닌가 그렇게 추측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이제 세 번째로 야고보는 왜 죽도록 내버려 두셨을까요? 죽음을 앞둔 야고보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또 교회도 야고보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야고보는 죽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 걸까요? 그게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야고보에게도 교회에게도 그리고 그 이후의 역사까지 모든 것을 고려할 때 가장 좋은 것으로 들어주셨습니다. 그러면 야고보에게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아니, 야고보뿐만 아니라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사는 것일까요? 죽는 것일까요? 둘 다 아닙니다. 사는 것도 아니고 죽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은 첫째로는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고, 둘째로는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은 사니까 좋은 것이고 죽으니까 좋은 것이고 그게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은 사나 죽으나 어떻게 되든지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고 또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예수님에게서 발견하게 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기도하실 때 예수님께서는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 이 잔을 내게서 그냥 지나가게 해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감당하겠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똑같은 것입니다. 죽음을 앞둔 야고보 기도했을 것입니다. 교회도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무조건 살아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 살게 해 주시기를 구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기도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성숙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가장 먼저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소원을 하나님께 다 아뢰고 마지막에 이 말을 덧붙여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그러나 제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나의 모든 소원을 아랜 다음에 그러나 하나님, 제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소서. 사도 야고보는 죽었으나 그 죽음은 이 세상에서 말하듯 비참하고 허망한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그 죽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죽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야고보를 죽였던 그 헤롯의 죽음은 어떻습니까? 23절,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함으로 하나님께서 치십니다. 어떻게 죽지요? 벌레에게 먹혀 죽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미물, 사람들이 보고 와, 신의 음성이다 하면서 찬양하고 경배할 그때 그 사람 어떻게 죽습니까? 인간이 그냥 한 손으로 죽일 수 있는 그 벌레에게 물려 죽어버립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리고 24절 어떻게 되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더하더라. 아멘. 이 모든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예수님을 본받아 더욱 성장하고 성숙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심을 믿고 살던지 죽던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